안녕하세요. 얼굴 안 보여드리고 브이로그 <laughs> 찍어볼 거예요. 아, 재밌겠다. 지금 현재 영상 업로드하고 있는데 좀 기다려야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동안 저희 집을 조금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냉장고. 시간 예표. 나는 이제 몇 살인지 아니까. 어, 내 방 너무, 너무 이상해. 거실만 조금 보여드릴까? 엄마, 거실만 조금 보여줘도 돼? 거실만 조금? 네. 거실은 아늑한 침대.
아, 오빠 아이스박스 있구나.
티비 왜 누가 이거 했지?
안 되지?
어, 어떻게 했지? 어, 거꾸로 했구나. 어.
소고기 가져갈까?
아! 그 다음에, 어, 오케이. 나봉. 어, 나봉. 여기는 아늑한 침대.
아, 아니다.
아, 베개. 아주 운동해. 그 다음에 엄마 아빠가 운동한다고 하는데 한 번도 안 쓰는 것. 하지만 내가 좀 씁니다. 어, 소리요. 어, 소리. 티비. 어, 내 얼굴 좀 보이네. 그 다음에 옛날에 썼던 인형들. 추억 많다. 여기서는 제가 옛날에 어떤 사, 제가 이거 퍼즐 맞춘 건데 거의 끝은 삼촌이 도와줘가지고 안 보이고 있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 안 보이시죠? 이천이십일 년 유월인가 사월인가 사월입니다. 사월 십사일. 아, 엄청 많았다. 집 이사 가는 거 아닙니다. 아, 아닙니다. 그냥 저는 펜션 가는 겁니다. 저희 집 밖은 이렇게 생겼어요. 보여드릴게요. 오, 저걸 키워놓은 이모들. 며칠 동안 집에 지어서 매미소리 엄청 울렁차지? 아이스크림 할인점도 있습니다. 정도 많았다. 진짜 호텔 가는 거예요. 아빠 방, 아빠 방 패스. 엄마 방, 아니. 여기는 주방입니다. 라면 끓여 먹어요, 거의. 엄마 뭐해? 얼굴 안 나오겠어. 엄마 뭐해? 간식이야? 오케이요. 간식 한번 보여주자. 간식? 뭐야 이거 생각해보면. 이거 뭐냐? 아, 견과 아이너트.
캐슈넛.
아, 캐주나?
타이머. 참고로 저는 숙제를 다 해가지고 여행 가는 겁니다. 나 숙제 다 했어, 어제. 어제 오늘 거 숙제 다 했다. 제가 키우는 도둑개. 이상하시다고요? 뭐야, 또. 팝잇? 근데 이 팝잇이 생각보다 잘 눌러져가지고 꿀이에요. 생각보다 진짜 잘 눌러져요. 이게 앞면이에요. 뒷면. 아봉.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이렇게는 땡땡핏, 개부르비, 개부르비. 어, 번영이네. 어, 잠깐만, 눈 보였다. 안녕. 얼공 no no. 눈 공개하지 않음.
가자.
이렇게요. 어, 맞다. 양말. 엄마, 나 양말 안 신고 갈게.
음.
왠지 알아? 간지러워. 어젯밤에 모기가 있었나봐.
간지러워?
응.
응, 가자.
엄마, 그 대신 다음날은 챙겨. 잠깐만, 내 가방.
너 저거 초코 도너츠 안 먹을 거야?
안 먹을래. 어.
그러면 냉동실에 넣어놓는다.
응, 엄마, 내일은 우리 그거 먹자.
응. 뭐?
랍스타. 아, 잠깐만. 아니, 그 랍스타래. 스파게티. 엄마, 와봐. 엄마 자랑할 거 있잖아. 이거.
어떤 거?
이거 식, 식기세척기.
어,
몇만 원 주고 샀어? 십만 원 넘지?
아니야, 한 백만 원 한 거.
구만 원? 오, 비싸다. 현재는 십만 원이야? 현재 십만 원이? 어, 깜짝아. 오, 엄마인 줄 알았어.
아, 갑시다.
가자.
까짜.
생겼지?
어, 거의 안 보여줘.
모든 게 제일 좋아. 맨날 이렇게 살면은.
응? 나 애기들 그랬어? 응, 패스. 출발. 이따 사, 사 먹어야지. 어, 어, 가방. 어. 요즘 몇 집 몇 호, 몇 집 몇 호인지를 안 알려드리겠습니다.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왜 올라갔냐? 아, 의자. 의자.
가자.
야, 가 있어.
불 켜 있어.
너, 너, 그거, 너 기계 안 갖고 와도 돼?
아, 맞다. 저는 참고로 멀미가 좀 심해가지고.
엄마 가자.
<laughs> 올게요. 어우, 어우, 무겁다. 어우. 생각보다 무겁다. 가장이 어깨는 무겁다. 우와, 우와.
커피 안 갖고 와도 돼?
어, 괜찮아. 저희 가자. 보고 있으세요. 어, 괜찮아? 됐다, 가자. 아. 진짜, oh my god. 하지 마, 쓰지 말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우, 덥다. 여러분들 폭염 조심하세요. 아, 맞다. 그 다음에 저 지난번에 코로나 검사를 받았습니다. 제국초등학교에 확진자가 들어가지고. 아니, 저희 학교란 말이에요. 제국입니다. 본 사람은 아무것도 없을까. 아, 목소리가 너무 짧았다. 빨리 가자. 확진자.
건영아, 위에 너 티셔츠 아무것도 안 가져왔어?
아니, 한 개 갖고 왔어.
뭐?
가을.
가을?
가을에 있는,
엄마 하나 가져올게.
응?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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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빛나! 는 아니고. 어, 어, 냄새. 어, 냄새 너무 싫어. 자연의 냄새 나는 건가? 자연의 공학. 어, 비 온다. 여러분들 비 와요. 엄마! 우산! 우산! 비 와! 비 와!
비 온다고?
응. 비 와. 갑자기 비가 왔어요. 이상해. 꽃. 무궁화. 대한민국. 대한민국. 분명. 분명 안마람. 분명 안마람. 분명 안마람. 분명 안마람. 분명 안마람. 좀, 아, 분명 안마람. 빨리 가시죠. 어, 엄마가 너무 빛나.
가자. 강아지풀? 안 보여주자마자 저는 보여요. 어떡해? 개빠차? 맞다, 여기는 차 보여주면 안 돼요. 잠시 끌게요. 어, 왜 빛나? 어, 어 시원해.
원영이가 비 온다 우산 가져오라는데?
비와, 비와. 그치, 아빠? 비와. 으쌰. 너무 더운데? 어우, 너무. 와, 출발! 저희 차에서 보, 보는 경치를 꽤나 좋아요. 어우, 티, 여긴 취소. 어우, 차.
아, 너 자리
에너지 말자. 어우, 어우.
너무 덥다. 오빠 이거 뒤로 빼도 될까?
아, 저기.
건영이 안 만지면.
이, 뭉거려.
내 트렁크에 넣을 데 있나 한번 봐봐봐. 그래서
어, 아니. 건영 이거 뒤에 넣어도 되지?
에?
아이스박스.
어. 엄마.
아, 여기 냅두면 되겠네. 잠깐만.
에. 엄마, 나 손 울렁거려. 나 그만해줘. 나 진짜 울렁거려.
알았어.
나 거짓말. 엄마, 나 진짜 제발. 나 십 초 남았어.
어, 이렇게
아. 아.
내가 내리네 지금.
그치?
내 말이 맞지?
음.
물통은
오늘 비 온다는 게 맞았어. 예, 빽빽. 어쩐지 냄새가 너무 습하더. 아유. 건영이의 브이로그 일 화 끝. 여러분들 한 시간 몇 분 뒤에 만나요.
기름 넣고 세차해야 되는데 천 원짜리 있니 혹시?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게 좀 멋있지 않아요? 이렇게 하면서 분식집 앞까지만 갈게요.
천 원인데.
아, 어제 이거 샀지?
뭐야? 뭘 샀다고?
사천 원, 오천 원인가? 사천 원인가?
빠이.